Heung-min Son arrives this season.
네, 안녕하세요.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입니다. 토트넘 대 뉴캐슬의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미리 즐겨보시죠. 네, 오늘 경기 홈팀 토트넘입니다. 요리스 골키퍼, 랑글레, 에릭 다이어, 로메로, 비수마, 세스뇽, 매트 호티, 호이베르, 벤탄쿠르, 케인과 손흥민이 출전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뉴캐슬입니다. 닉 포프 골키퍼, 댄번, 보트만, 셰어, 트리피어, 롱스태프, 기마량이스, 조윌록, 머피, 알미론, 윌슨이 출전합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전반전 킥오프합니다. 토트넘은 흰색 유니폼, 오늘 경기 홈 경기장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상황. 세세뇽이 측면에서 볼을 뺏기고 말았는데요. 알미론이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롱스태프. 뉴캐슬의 역습이 전개가 되는 상황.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헤더. 자, 세컨 볼 호이베르 밀어냅니다. 바운드 되는 볼. 손흥민 선수까지 연결되진 않았는데요. 기마량이스. 자, 그대로 슈팅까지. 제이콥 머피의 슈팅이 한번 시도가 돼봤습니다만 요리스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자, 토트넘은 리그 3위에 랭크가 돼 있습니다. 전 경기 아쉽게도 맨유에게 조금은 많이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2대0으로 대패를 하기는 했습니다만, 자, 오늘 경기 반드시 잡아주면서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들어갑니다. 자, 지금 로메로 선수의 자책골로 기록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뉴캐슬이 먼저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자, 볼을 지금 쉽게 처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지금 머리에 연결이 되지 않았었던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로메로 선수가 걷어낸다라는 것이 그대로 자책골로 기록이 됩니다. 이번 시즌 뉴캐슬 정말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뭐 순위표에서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갈 경우에 이제 리그 5위권 안까지도 진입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이번 시즌 4승 6무 1패 단 한 경기만을 뒤지고 있습니다. 자, 비수마입니다. 뒤로 밀어줍니다. 오늘 경기 토트넘은 3-5-2 포메이션 그대로 들고 나와 있고요. 히샬리송 선수와 클룹세스키 선수 부상으로 출전이 조금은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볼 돌리고 있는 토트넘이고요. 랑글레 앞쪽 찍어 올려줍니다. 자, 댄번의 헤더 바운드 되는 볼이었습니다만 걷어내고 있는 뉴캐슬입니다. 자, 토트넘은 맨유전에서도 보셨겠습니다만 이 중원의 숫자를 늘렸음에도 불구하고 최전방으로의 연결되는 장면들이 너무 부족했거든요. 자, 이번에도 지금은 조금 강하게 충돌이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호이베르 선수의 파울이 또 선언이 됐습니다. 자, 뉴캐슬의 후방에서의 프리킥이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토트넘이 원정 경기에서 좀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긴 합니다만 그래도 홈에서만큼은 이번 시즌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어요. 자, 해리케인입니다. 해리케인 중앙에 본인이 직접 돌파합니다. 자, 손흥민이 길을 열어주고 슈팅까지 한번 시도가 됐었던 케인이었습니다만 닉 포프 골키퍼 선방에 막힙니다. 자, 트리피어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중앙에 기마량이스 이번 시즌 리그 2개의 어시스트 기록하고 있어요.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건 지금 리그 5골 알미론 선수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평소보다 많은 득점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세세뇽 비수마, 벤탄쿠르. 자, 전진 밀어줍니다. 케인. 다시 맷 도어티 얼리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비수마 선수가 쇄도를 해봤습니다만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세세뇽 중앙에 호이베르. 자, 몸싸움에서 밀리는 과정. 이번엔 토트넘의 파울을 얻어냈네요. 자, 토트넘과 뉴캐슬. 뉴캐슬이 토트넘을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던 기록을 살펴보시면 이제 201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자, 3년 동안 토트넘은 뉴캐슬에게 단 한 경기도 패배하지 않았었는데요. 자, 상대 전적에서는 총 상대 전적은 조금 비슷하긴 합니다만, 자, 손흥민의 슈팅! 아, 닉 포프 멋진 선방을 이어갑니다. 지금도 프리킥 상황에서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만 손흥민 선수가 맘먹고 한번 때려봤거든요. 자, 닉 포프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가 펼쳐졌습니다. 다시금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후반전 정규시간 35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자, 뒷공간 헤딩으로 먼저 따냈었던 뉴캐슬. 자, 세컨 볼은 토트넘입니다. 비수마, 벤탄쿠르 슈팅까지 한번 가져가 봤습니다만, 자, 윌슨이 잡았고요. 머피 측면에 윌로까지 연결됩니다. 윌로. 지금 뉴캐슬도 부상 자원들이 좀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 출전이 뭐 불가능한 선수들도 있겠습니다만 훈련 상태에서 이제 몸 상태를 지켜보고 나올 수 있는 선수들도 충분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자, 토트넘이 찍어 올려준 볼 케인까지 달려가 봅니다만 헤딩으로 막아냅니다. 세컨 볼 호이비에르. 자, 간격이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빠르게 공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자, 세스뇽인데요. 롱스태프가 막아내는 과정. 이번에도 파울입니다. 자, 왼쪽 측면 프리킥 준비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예요. 자, 측면 올라갑니다. 헤딩으로 먼저 막아냅니다. 자, 세컨 볼 벤탄쿠르 달려가는데요. 벤탄쿠르 앞쪽 밀어줍니다. 호이비에르 돌아서는 과정. 자, 아직 뺏기지 않았어요. 호이비에르, 호이비에르. 두 명이 막아서고 있는 상황. 다시 뒤쪽으로 볼이 흘러갑니다. 자, 이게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비수마. 이번에 슈팅은 굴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전반전 로메로의 자책골로 한 골 뒤진 채 마무리가 됩니다. 후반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뉴캐슬의 선축으로 경기가 재개가 됩니다. 자, 길게 중앙을 향해 밀어봤습니다만 로메로가 잡아냈고요. 랑글레. 토트넘 선수들이 최근 들어서 좀 먼저 실점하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손흥민. 자, 손흥민이에요. 돌아섭니다. 손흥민 오른쪽 공간으로 밀어줍니다. 맷 도어티 달려갑니다. 맷 도어티 측면. 자, 측면에서 1대1 과정 크로스까지가 올라갑니다. 케인 헤더. 자, 뒤쪽에 롱볼 롱스태프가 받아냅니다. 걷어내는 상황. 자, 세컨 볼 이번에도 호이베르 차단했고요. 세세뇽. 세세뇽. 자, 볼터치가 좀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안타깝네요. 기마라게스 뽑아냅니다. 자, 역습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패스미스가 이뤄졌었고 벤탄쿠르 앞쪽에 손흥민에게 비수마가 받습니다. 자, 케인까지 연결됐고요. 케인 돌아섭니다. 다시 손흥민 쪽 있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손흥민. 야, 손흥민 선수와 케인의 조합. 이 두 선수의 손캐골이 다시금 터집니다. 손흥민 선수 리그에서는 아직 3골밖에 기록하고 있지 못하기는 합니다만 이 좋은 분위기를 좀 이어가주기를 위해서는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에게 확실히 기회가 좀 많이 부여를 받아야 되거든요.
자, 벤탄쿠르, 손흥민, 비수마, 케인, 그리고 다시 손흥민에게 연결되는, 지금도 완벽히 라인을 허물면서 손흥민 선수가 파고 들어갔었던 장면이었어요. 네, 멋진 득점 기록하면서 경기 균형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맨유전에 패배하면서 다시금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것에 조금 찬물이 끼얹어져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뉴캐슬은 최근 들어서 행보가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단 한 경기도 패배하지 않았죠. 6경기 무패 행진을 다지고 있고 5경기 동안 3승 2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강팀과의 경기에서도 쉽게 지지 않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확실히 끈끈한 축구를 하고 있는 뉴캐슬이에요. 벤탄쿠르 중앙에 케인. 자, 비수마 연결됩니다. 비수마. 자, 찍어 올려준 볼! 케인이 달려가지 못합니다. 헤딩으로 걷어내고 있는 뉴캐슬. 토트넘의 코너킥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키커로는 손흥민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세세뇽. 자, 측면 올라가는데요. 헤더. 야, 걷어내고 있는 댄번입니다. 뉴캐슬의 이삭 선수는 지금 현재 부상으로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인 점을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매트 호티, 호이비에르. 자, 리턴, 매트 호티. 박스 안쪽에 3명의 선수가 포진이 되어 있는데요. 벤탄쿠르. 자, 비수마 뒤로 밀어줍니다. 자, 한 번에 전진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밀어내고 있는 뉴캐슬. 자, 후반전의 분위기를 좀 다시금 잡아주고 있는 토트넘이에요. 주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호이베르, 벤탄쿠르 전진. 자, 비수마 주고 들어가는데요. 호이베르. 자, 볼터치가 또 길어지면 뺏깁니다. 역습이 전개가 됩니다. 자, 윌슨. 이번엔 잘 차단해줬었던 토트넘. 자, 케인, 세세뇽이고요. 자, 세세뇽이 케인에게 연결됩니다. 있어요. 자, 슈팅 들어갑니다. 자, 닉 포프 골키퍼 다리 사이로 볼이 들어갔어요. 지금 세세뇽 선수의 이 어시스트가 상대방의 센터백 라인을 완벽하게 허물면서 케인 선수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뉴캐슬 선수들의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모습이었고, 자, 토트넘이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이 후반전 78분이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원에서 벤탄쿠르 케인이 세스뇽에게 밀어주면서 리턴을 받고자 앞으로 달려갔던 것이, 야, 이게 또 신의 한 수가 됐네요. 닉 포프 골키퍼도 나와보긴 했습니다만 케인 선수의 발끝이 먼저 공에 닿았습니다. 아, 좋은 패스였고 득점이 중요한 상황이었어요. 네, 분명히 운도 따라야 되는 상황입니다만 골이 들어가기 전까지의 동작들로 봤을 때 케인 선수의 좋은 움직임이었다고 평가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기를 뒤집어 놓은 토트넘이고요. 확실히 팀의 지금 현재 상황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이 양 팀의 상대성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뉴캐슬을 상대로 토트넘이 최근 들어서 강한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고, 자, 왼쪽에 세세뇽입니다. 세세뇽. 후반전 정규시간 6분 정도만 버텨주면 될 것 같아요. 손흥민 케인에게 주고 들어갑니다. 자, 케인, 아, 몸싸움 밀리고 말았네요. 오른쪽으로 벌려주었습니다. 자, 뉴캐슬 쉽사리 공격을 나오고 있지 못하는 뉴캐슬인데요. 뉴캐슬도 이 세트 상황에서의 강력한 키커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자, 이제 후반전 거의 막바지인 것 같은데요. 네, 볼 점유율도 경기 주도권도 토트넘이 쥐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전환 패스가 들어갑니다. 손흥민 중앙에 비수마입니다. 비수마 열렸어요. 때려야죠. 자, 비수마 슈팅! 아, 닉포프 골키퍼. 추가 시간 3분 가운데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자, 닉포프가 밀어주는 볼 요렇게 마무리되네요. 자, 토트넘의 손흥민과 케인의 득점에 힘입어 2대1로 역전승에 성공을 합니다. 실시간 편파 해설 10월 24일 월요일 밤입니다. 월요일 새벽이라고 보셔야 되겠는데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시간이니까 일요일 밤 12시 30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요일 밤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 식스맨TV에서 우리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이 공격 포인트와 팀의 승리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득점까지도 네, 한번 다 같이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이었고요. 승리를 함께 여러분들과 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